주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십오 절 한 절만 상고했습니다. 시작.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로 인하여 그분께 감사하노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로 인하여 감사하노라, 이런 제목으로 감사에 대해서 말씀할 겁니다. 감사는 토다예요. 토다. 토다는 타부예요. 타부. 타부, 바부, 달렛, 해. 타부는 항상 십자가에서 완성됨으로 모든 것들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가 없이는 영광스러운 삶이 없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바브라는 못이죠. 못. 주님과 연합해서 죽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안에서는 죽고 삶이라는 게 뭔지, 죽는 것, 사는 것이 무엇이라는, 무엇인 것을 정확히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아, 나에 대해서는, 자아에 대해서는 죽는 거구나를 알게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생명에 대해서는 영원히 사는 것이구나를 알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달렛이라는 것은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죽고 살면 반드시 영의 눈, 영의 귀, 영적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 우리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해라는 실존으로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구나, 아니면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구나를 정확히 알게 되는 것이 토다라는 말할 수 없는 그의 선물로 말미암아 감사하노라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토다라는 이 감사가 또 성서에 어떻게 쓰였나, 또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육 편 칠 절에 보면 내가 항상 주님의 감사하는 말을 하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다윗은. 그러면서 그의 기이한 일들을 말하리이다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다윗은 감사하는 말을 하고 감사하는 소리를 하고 또한 그의 기이한 일들을 말하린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그 기묘라 모사거든요. 기이한 일들이 기묘라 모사라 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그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들을 풀어서 해석해 줬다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그것을 감사한다라는 거죠. 감사하는 소리를 내는 것이죠. 어디로부터? 다윗의 중심으로부터. 그래서 그 감사하는 소리가 반드시 우리들에게는 십자가의 죽음과 또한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의 부활이 우리 안에서 깨달아지도록 만들어 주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한 것이거든요. 사람이 무엇을 해서 깨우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서 깨우쳐줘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가 지나가다가 듣는 음성이나 이런 자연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정확히 깨닫고 인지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은 사람에게서 난 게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깨우쳐 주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걸 지혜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머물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깨우침이 오는데 그 깨우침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모든 삶을 생명으로부터서 인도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사 절에 보면 다윗은 항상 그 입에서는요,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하는 말을 내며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집에서, 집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겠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집이라는 건 우리 자신이잖아요. 우리 자신 안에서 자신에게 있어서 깨우쳐 주신 말을 그 성전 안에서 여러분 참으로 입에서 모든 말을 풀어서 해석해 주겠다라는 것이 뭐냐면 내 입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겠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말, 또한 기쁨의 기쁨의 말, 감사하는 말을 쏟아내겠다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기쁨이라는 것도 감사라는 것도 결국은 같은 거잖아요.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으면 감사가 되는 것이고 감사가 되면 기쁨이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럼 하나가 더 쉽게 말하면 하나의 말씀을 깨우치게 될 때 여러 가지가 다 깨우쳐질 수도 있다라는 말이기도 한 거예요. 우리 주님은 그것을 가리켜 말을 할 때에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 축복 속에서 존귀한 길들이 열리는 존귀한 신앙생활이 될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시편 오십 편 십사 절에서 보면 감사함으로 감사제를 주님께 드리고 내가 감사제를 주님께 드리고 드리고 내 소원을 주께 이행하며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서원.
내가 무엇을 무엇을 약속한 거 있잖아요. 그죠? 그것을 서원을 이행하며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이것을 해주세요, 저것을 해주세요, 서원했습니다, 서원했습니다, 이루어주세요, 그런 얘기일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서원하는 그 주체 예수님께서 친히 모든 것을 완성해서 우리들에게 넘겨주겠다는 말이에요. 그게 서원인 거예요. 그래서 맹세는 하나님이 우리한테 해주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께 맹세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맹세를 하면은 하나님께 지킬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맹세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죠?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는 땅으로도 하늘로도 도무지 아무 것으로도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오직 맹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해주는 거라는 것이죠. 완벽하게 이루어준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시편 오십 편 십사 절에서 다윗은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 주님께서 내 안에서 다 일하셨네요. 십자가를 지심도 또 부활의 그리스도로 내게 오신 것도 다 주께서 일해 주신 거네요 라고 다윗은 고백하면서 감사제를 드리는 거죠. 감사제는 뭐냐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처럼 거룩한 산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구약에는 죽여드렸잖아요. 예물을, 그렇죠? 제물을. 근데 신약에는 산제사를 드리라 하잖아요. 그럼 감사제라는 게 마음으로부터서 알았다라는 거죠. 제물이 뭔지, 육육육이 뭔지, 십자가가 뭔지를 정확히 알았다라는 것이죠. 그걸 감사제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감사제를 드리고 또한 그 서원을 이행할 분은 오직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단 하나뿐인 것인 줄 믿습니다. 그분만이 우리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역사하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 편 사 절에서도 다윗은 이렇게 또 고백하잖아요. 감사함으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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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에 들어가며 이렇게 말해요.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 문이 뭐죠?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평강의 양이 들어가시리라 이런 복음성가도 있잖아요. 그죠? 그 뭐냐면 요한복음 십 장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것인데 그 문 바깥으로 들어간다면 그는 절도의 강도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항상 뭐라고 그러죠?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토다. 토다라는 게 십자가가 없이는 우리 안에 연합이 됨도 없고 진리가 됨도 없고 내가 영의 실존이 뭔지를 알지 못해요. 십자가가 없기, 없으면. 그래서 다윗은 항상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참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이렇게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으로부터서 주님의 진리를 온전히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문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 문이, 문이 어디 있는지도 알지 못하죠. 그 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니까요. 그래서 예수께서 허락해 주시는, 열어주시는 그 문에서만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먹느니라고 요한복음 십 장에서 말을 하잖아요. 주님이 열어줘야 꼴을 먹는 거죠. 꼴이 양식이니까. 양식은 우리 말, 우리 마음으로부터서 깨우쳐준 주님의 생명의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게 없이는 우리는 어떠한 힘도 어떠한 지혜도 우리에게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백 편 전체를 보면 다 그 말이에요. 그 궁전 안에서, 그 문 안에서, 그 성전 안에서 찬송하며 감사하며 송축하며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죠. 왜? 평강의 왕, 영광의 왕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 영광의 왕은 그리스도예요. 변치 아니하시고 죽음이 없으시고, 그렇죠? 흠이 없고 주름이 없고 티가 없고 영원한 왕으로 들어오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도 내가 네 문을 두드려서 네가 문을 열면 내가 너와 더불어 함께 먹고 마시리라고 얘기해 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두드리는 거죠. 그렇죠? 창세 육천 년, 그 육천 년 전부터 끊임없이 우리 마음을 두들기죠. 그래서 주님과 연합해서 야다, 함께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한다는 거죠. 나와 함께. 그게 아니면 우리는 지금 주님의 놀라운 선물로 인해서 감사라는 게 뭔지를 모르죠. 그럼 놀라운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감사를, 감사를 주님께 하는데 그게 뭐냐면 타부다. 그게 바보다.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다. 그게 진리의 문이 열린 것이다. 그게 영의 실존으로 사는 것이다. 이걸 말씀해 주는 거예요. 진리가 없으면 우리는 헛개비가 되는 거예요. 귀신들이. 그런데 진리가 되면 우리는 귀신들에게서 노임받은 자가 되는 것이죠. 그것도 일곱 귀신, 악한 일곱 귀신에게서 노임받아서 주님께서 원해 주시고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런 생명의 존귀한 길로 달려가도록 우리 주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요, 그것을 가르쳐 말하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러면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 대해서 간구, 기도, 감사.
그러면 주님은 지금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런 사람은 안 되고 저런 사람 되고 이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모든 사람에 대해서. 그것을 우리는 의무적으로 직분적으로 우리는 맡은 자들이란 말이에요. 진리를 안 자들은. 이 사람은 안 되고 저 사람은 되고 그게 아니에요. 내게는 항상 좋은 사람만 붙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가시도 붙이고 또 금 같은 것도 붙이고 한다는 것이죠. 왜? 누구를? 나를 만들라고. 그럼 가시라고 나쁜 거고 금이라고 좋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가시에 그 훈련시키는 그 원뜻을 알게 되면 아, 이 가시가 하나님이었구나. 마치 사도 바울이 내 눈 좀 치료해 주세요 세 번 기도할 때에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내 안에 사단의 가시가 있노라 그러면서 그걸로 인해서 너는 겸손한 자가 된다라고 얘기해 주잖아요. 주님이 그걸 주는 거죠. 우리에게. 교만치 못하도록. 그렇죠? 우리가 스스로 함부로 살지 못하도록 우리 안에 사단의 가시를 넣어놨다라는 거죠. 그게 자아예요. 끊임없이 우리를 참수하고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우리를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을 갖게 하는 것이 우리 자아라는 것이죠. 그게 다 있어요. 사단의 가시가. 그런데 그것을 알게 됐을 때 오히려 아, 이것이 우리의 스승이었네. 나를 가르치는 선생님이었네로 정확히 알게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대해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감사가 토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십자가와 그 연합됨과 그 진리의 문과 그 영의 실존으로 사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반드시 많은 사람들에게 참으로 증거해 줘야 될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감사의 의미예요. 그냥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십자가를 정확히 내 안에서부터 경험하고 안 자들을 말할 때 감사하는 자가 됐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냥 입버릇처럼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앵무새처럼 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 뜻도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그러나 십자가라는 정확한 은혜를 알게 될 때는 아, 이게 감사구나. 그래서 내가 주님의 영이라는 생명을 받은 자만이 감사가 뭔지를 알게 되는 거구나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감사가 뭔지를 우리가 참으로 증거해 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되는 것을 또한 기뻐하는 거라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때가 이를 때 어떤 사람들이 혼인을 참으로 금하고 식물을 폐할 것이 폐하라고 할 것이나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는데 믿음이 진리를 아는 자, 믿음이 아는 자들은 식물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이렇게 얘기해줘요. 여러분, 혼인을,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는 자들이 누구죠?
율법이죠.
율법주의자들이죠. 이단들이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막 말세 때니까 뭔 결혼이요. 그냥 혼자 살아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를 아는 자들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대요. 식, 그럼 거기서 말하는 식물이 뭐죠? 식물이 뭐죠? 식, 식물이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대요.
네.
식물을.
말씀이죠, 말씀.
예, 성경 육십육 권이요. 그러면, 그러면 오늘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하는 자들은 뭐냐면 율법주의자를 말하는 거예요. 걔들은 항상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말씀을 쓴다고 말했잖아요.
네.
근데 진리를 아는 자들은 그거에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요.
안 넘어가요. 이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이 내 양식이 되는데 그러면 감사함으로 받게 되는 거죠. 아, 이, 그래서 이 감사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님과 연합됨과 진리의 열림과 우리가 영으로 사는 것을 정확히 알려주는 거구나를 알면 되는 것이죠. 오늘 그자만이 이단들에게 걸리지 않을 수 있어요. 주님은 오늘도 실존으로 우리 안에서 우리 함께 살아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더 나아가서 보면 삼 절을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 절에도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지은 모든 것이 선함에 이렇게 말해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또 동일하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 여러분들 하나님이 지은 모든 것이 뭐죠?
우리죠.
예, 우리잖아요. 말씀이잖아요. 말씀에서 우리도 나오고 토끼도 나오고 자연들도 나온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럼 하나님이 지은 모든 것이 선하대요.
네, 그쵸.
그러면 여러분 물어볼게요. 모기가 악해요?
선해요.
선하다고 말해야 되죠? 벌이 악해요?
선해요.
쏘이면 악하다고 그러죠. 아프다고. 근데 선한 거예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선악으로 보이지만 그것을 진리로 잘 깨달으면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구나.
네.
왜 하나님은 나를 머리를 나쁘게 만들었지? 왜 하나님은 쟤를 이쁘게 만들고 쟤를 못생기게 만들었지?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나의 형상대로 내가 그들을 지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장애자도 소경도 안질뱅이도 나병 환자도 다 누가 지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주님이죠.
주님이 지었대요. 그럼 그게 선한 거예요? 악한 거예요? 선한 거예요.
선한 거죠.
우리는 장애자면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건 인생인 거예요. 주님은 그것도 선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화를 찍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거름뱅이도 있고 그냥 행인도 있고 악녀도 있고 선한 사람도 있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세상 영화도 거의 주인공 선한 사람이 살아남고 다 이긴단 말이에요. 똑같단 말입니다. 결국은 우리 입에서 고백할 것은 아, 선하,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구나. 이것이 자동적으로 고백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다 경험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기도에 항상 깨어있고 항상 기도를 하라 그렇게 말하거든요. 항상 기도를 하고 깨어서 항상 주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럼 기도라는 게 뭐라고 그랬죠? 기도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먹는 게 기도입니다. 그러면 뭐요? 이 토다 항상 그는 깨어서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게 기도예요. 그럼 기도라는 것 테필라도 타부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 감사라는 토다도 타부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십자가를 정확히 안 자가 기도가 뭔지를 아는 것이고 십자가를 정확히 아는 자들이 감사가 뭔지를 아는 거예요. 감사는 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오히려 내게 섬김해 주는 게 감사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내놓을 수 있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어요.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참으로 감사가 될 자들에게 감사라는 십자가의 그 정확한 복음을 알려주는 것을 감사가 된 자 아니면 감사를 안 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는 영혼들에게 하는 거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에게 감사를 주시고 우리는 끊임없이 영혼들에게 감사가 뭔지를 그들에게 알려줘서 그들로 하여금 감사를 감사가 된 자로 나타나게 하려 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한 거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항상 주님 보시기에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삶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이렇게 얘기해줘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에서요, 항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감사가 또 들어가 있죠. 그죠? 그건 뭐예요? 감사, 토다, 십자가를 알게 되면 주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시고 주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고 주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정확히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와 간구로.
항상 하나님께 아뢰라. 그럼 더 나가서 칠 절에 뭐라고 그러죠? 그러면 하나님의 뛰어나신, 그죠? 지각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리라. 그렇게 얘기해 줍니다. 칠 절이요. 주님은 그래서 항상 감사를 하되 아니면 감사로 간구와 기도로 아뢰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죠. 십자가를 모르는데 뭔 기도를 합니까? 십자가를 모르는데 무슨 감사가 돼요? 그냥 그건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만 할 수밖에 없는 감사라는 것이죠. 이 땅에도 안 믿는 사람도 뭐 도와주면 감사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참 말씀 안에서 감사하는 게 그런 감사겠냐고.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누가 나를 도와주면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죠? 그거는 도덕적인 감사잖아요. 그죠? 그런데 진짜 감사는 십자가를 온전히 알고 예수와 함께 연합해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고, 진리가 열어져서 이 땅에서도 이제는 영적인 삶, 그리스도 안에 참된 삶을 살아가고 살게 돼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곧 뭐죠? 토다라는 감사하노라, 그의 넘치는 선물로 인해서 감사하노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진짜 그것이 감사라는 것이죠. 놀라운 선물이 뭐죠? 넘치는 선물이? 성경 육십육 권을 내 안에서 다 깨달아 알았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감사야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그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 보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성도들을 위해서. 전 사도 바울이 쓴 것이 열세 서신이잖아요. 히브리서까지도 사도 바울이 쓴 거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에 보면 맨 첫머리는 항상 감사한다라고 그래요. 하나님께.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면, 너희를 말하면 이런 거죠. 너희가 지금까지 진리에 섰다니, 진리로 깨어있다니, 맨날 이런 소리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런 고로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에서부터 이 감사하는 자가 된다는 것은 비단 그냥 입버릇처럼 하는 감사 그런 게 아니고 십자가의 은혜를 정확히 한 자들, 감사가 오히려 된 자들이죠. 그 자는 모든 영혼들에게 대해서 그리스도는 선하시다. 그리스도는 너를 책임져 주신다. 그리스도께서는 너를 백 퍼센트 이끄신다라는 것을 정확히 깨우쳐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말씀을 맺어볼까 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구 절 이하에서 보면 네 생물이 보좌 앞에 엎드려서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하나님께 돌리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비단 여러분들 네 생물뿐이겠습니까? 이십사 장로들도 참으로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주님께 돌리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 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주님 받으세요, 이런 걸까요? 아니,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성서에서 말하는 것은 네가 영광이 되고 네가 존귀가 되고 네가 감사가 돼, 그것을 돌리, 하나님께 돌리더라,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가지신 분이 뭘 가지려고 그래요? 그건 도적이고 여러분 강도죠. 율법주의자들이죠. 하나 더 가지려고 애쓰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인은요, 우리가 영광이 되고 존귀가 되고 감사가 되는데 뭘 더 요구를 하나요? 아, 영광을 돌리다라는 의미가 내가 영광이 되라는 말이었구나, 내가 감사가 되라는 말이었구나, 내가 존귀가 되라는 말이었구나를 정확히 알게 될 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감사노라, 그 넘치는 선물로 인해서 토다라는 걸 정확히 안 자인 줄.